만너 트럼프 쓸줄 알아. 굉장나 엄청해. <laughs> 주문도 모르는 주제에 <취재>, 굉장히 엄청나라고. <laughs> 굉장해. 엄청나. <laughs> 액션 커밍. 등장. 전투 로봇 출동. 우리들리대왕 입쪽 아하! 이건 다 장난감들이잖아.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 뿐이다. 가자, 펀텀! 어! 죠! 챔피언! 럭셔리! 럭셔리! 노맨! 쳇, 굉장하다. 짱구야, 집이 부서질지도 모르지 만 펀텀 펀치를 사용해도 괜찮겠니 나도 불리할지도 모르지만 액션빔을 사용해도 되겠지? 액션빔! 펀치! 아싸게. 내 차린 것 껏건. 부탁해. 뿌리뿌리 대화. 저 다들 한번 덤벼보시지! 아... 이 녀석 치사하게 배신을 때리다니! 불리불이 대왕 비겁하다! 제발 돌아와! 어절한다난 언제 어디서든 강화 쪽 편이다. 아... 이놈의